여기는 문수암입니다. 야, 상무주암 손 안으로 여십시오. 오르고함양 삼정산 천백팔십이 미터 정상석 아담하네요. 아, 이쁘다 진짜. 와, 대단한 소나무가 있다. 이야.
안녕하십니까, 덕유산독수리입니다. 오르고함양 경상남도 함양군에서 선정한 삼정산을 가기 위해서 이곳 도마마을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이 도마마을의 마을은 주차장 시설이 너무너무 잘 돼 있고요. 어, 여기는 저 보시다시피 이 다랭이 논이 유명한 그런 마을이네요. 와서 보니까. 아, 또 이 삼정산은 또 어떤 산인지 저와 함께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는 도마마을 주차장에서 삼불사, 문수암, 상무주암, 삼정산 정상까지 약 오 점 이 킬로미터, 난이도는 보통이랍니다. 예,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그럼 출발!
주차장에서 좀 나오시면, 내려오시면, 예, 이쪽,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예, 여기는 도마마을, 예, 표지석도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오르고함양 삼정산 가는 길, 예, 이쪽 임도를 따라서 이제 쭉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어, 진행을 합니다. 집도 하나 있고 물소리도 좋고 이쪽 방향으로 갑니다. 임도 따라서 이렇게 쭉 오시면, 어, 이 통나무집 멋진 집도 있네. 예. 와, 물 깨끗한 거 봐라. 너무 좋다. 아우, 아주 좋습니다. 도마마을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삼불산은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장마철에는 어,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비가 많이 와 있을 때는 이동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도마마을에서 이 점 사오, 삼불사 영 점 팔오 남은 지점이고요. 아, 이렇게 약간의 이정표와 삼불사, 예, 탐방로, 여리도 갈 수 있고 저리도 갈 수 있는가 보다. 그러면 저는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근 한 시간 소요됐습니다. 아, <laughs> 누가 이렇게 잘 해놨네. 문수암, 마천. 예, 제가 온 마천, 예, 요 문수암 가는 길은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여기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음. 아, 계곡 물소리, 아름다운 새소리, 아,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음, 아, 나무가 참 독특하네. 여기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소요됐습니다. 큰 바위가 있네. 아이고, 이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아, 보시다시피 안개가 꽉 껴버렸어요. 아, 아, 여기는 야, 삼불사가 영 점 팔, 약수암이 삼 점 일, 영원사 이 점 육, 상무주 영 점 팔 이 지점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삼불사 약수암 방향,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영원사 상무주 방향입니다. 여기는 어떤 사찰인지 가보겠습니다. 어우, 담벼락이, 오, 아, 여기서도 굉장히 view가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안개가 꼈어요. 오, 이쪽 방향이 들어오지 마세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사찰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사찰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문수암이요.
아, 여기가 문수암이구나. 네. 와, 그렇구나. 여기는 문수암이랍니다. 와, 이 암자가, 어휴, 아, 들어오지 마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자연굴에 이 문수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문수암입니다. 여기까지 한 시간 오십 분 소요됐습니다. 아, 이쁘다. 문수암에서 약간 이동하면 이런 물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런 난간도 있고, 야, 로프 구간도 있네요. 여기까지 두 시간 오 분 소요됐습니다. 멋지다, 소나무. 영원사 일 점 팔, 약수암 삼 점 구, 문수암 영 점 팔 온 지점이고요. 와, 여기 소나무 좀 보십시오. 와, 와, 대단한 소나무가 있다.
이야, 와, 쉼터도 있고, 야, 소나무들이 아, 정말 멋지네. 와, 한 개만 없으면 너무 좋을 텐데. 와, 나 이 소나무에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너무 좋다. 와, 저쪽으로도 가보자. 야, 너무 좋아. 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아, 안개가 껴서 아, 좀 안타깝다. 상무주암 손 안으로 여십시오. 짐승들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손을 안으로 여십시오. 노루, 멧돼지, 농작물 방지, 울타리 문 꼭 닫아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소나무 좀 보십시오. 너무 좋다. 다람쥐도 있고, 와, 삼정봉 사백 미터, 삼불사 이 점 삼. 와, 이렇게 샘물도 있고 들어가지 말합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문 단속을 잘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열고 가서 다시 원위치를 해야 됩니다. 꼭 문을 원위치를 시켜야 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문을 닫으시기 바랍니다. 상무주암에서 조금 깔딱을 올라오시다 보면 이런 헬기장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정상 가는 길은 또 이쪽 방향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오르고함양 삼정산 정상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삼정산 정상입니다. 삼정산 해발 천백팔십이 미터 오르고함양. 자, 이로써 오르고함양 아, 십오 자 모두 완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하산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삼정산 천백팔십이 미터 정상석 아담하네요. 자, 이제 서서히 하산을 좀 해봅니다. 정상까지는 한 두 시간 반이면 올 수 있어요. 제가 그 여기는 보니까 어, 등산로가 굉장히 많아요. 어, 최단 코스도 보니까 있더라고요. 제가 내려가면서 최단 코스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무지암에서 까지는 조금 깔딱이 있어요. 보편적으로 그만그만합니다. 이런 노프 구간도 있고, 예. 아, 소나무 정말 끝내주네. 와.
환상적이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하산을 합니다. 자, 이제 삼정봉 예, 최단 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내려오셔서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최단 코스랍니다. 예, 여기는 한 시간 반이면 오실 수가 있대요. 저는 원점 얘기합니다. 소나무 좀 봐. 다랭이 다랭이 스님들이 이렇게 농사를 쳐서 드시는 곳입니다. 여기는 아, 꼭 문, 출입문을 잘 닫고 다니셔야 돼요. 아까 제가 그 안내해 준데 거기가 영원사 삼 점 삼 그 방향으로 가시면 이게 삼정산 최단 코스입니다. 최단 코스. 영원사 방향으로 그쪽 방향으로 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시간 반이면 올라오실 수 있대요. 여기는 또 문을 열고 또 나가야 됩니다. 상무주암 암자에서 이렇게 나오시면 아, 소나무가 너무너무 이뻐요. 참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문수암 방향으로 갑니다. 네, 여기도 날씨만 좋으면 아주 좋을 텐데. 아, 이 바라보이는 것이 문수암입니다. 아, 여기는 문수암입니다. 야, 거대한 암릉 속에 자연굴이 있어서 부처님을 거기다 모셔놓은 것 같습니다. 아, 이쪽 길로 해서 이동을 해봅니다.
정상에 올라가서 보니까 제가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제 목적이 어, 제가 이쪽 방향에서 왔었는데요. 원래 제가 올 때 삼불사 쪽으로 이렇게 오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laughs> 계속 직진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다시 하산은 삼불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삼불사 하산 코스는 이렇게 깔딱이지, 상당한 깔딱이 있네요. 예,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하산을 합니다. 예, 삼불사 방향. 아까 제가 올라올 때는 잘 올라온 것 같아요. 여기는 좀 깔딱이 심하네. 문수암에서 삼불사 가는 방향으로 오시다 보면 이렇게 큰 소나무가 있어요. 야, 여기는 소나무 군락지다. 야, 멋져 멋져. 역시 소나무 짱이야. 보십시오. 아, 안개가 자욱하니 꼈네. 와, 영원사 삼 점 삼, 문수암 영 점 칠. 이 소나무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가면 삼불사 백 미터, 약수암 이 점 사. 아, 여기 정말 소나무 짱입니다. 아, 너무 좋다. 오, 삼불사. 여기가 삼불사인가 봐요. 응?
아, 아, 못 들어가게 해놨네. 삼불사. 아, 이쁘다 진짜. 문수암 가는 길. 삼불사. 이쪽에서 좌측으로 가면 문수암 삼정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하산을 예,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예, 하산을 합니다. 삼불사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내려오면 예, 도마마을 삼 점 이 표지판이 있네요. 약수암 이 점 이. 아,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가면 약수암 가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가면 도마마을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삼 점 이. 아, 여기까지 정상을 찍고 여기까지 정확히 세 시간 사십 분 소요됐습니다. 가봅니다. 지리 삼십일 다시 공이 다시 공일 이 지점 세 시간 삼십오 분 소요됐고요. 여기는 삼불사에서 하산길이 돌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가 처음에 그 올라갔던 등산로 비해서 이쪽에는 좀 험한, 험한 길이네요. 예, 일단 하산 만나는 삼거리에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낙서 그물망도 있어요. 삼불사에서 하산은 하시면 이쪽으로 내려주십니다. 제가 처음에 등산 시작할 때 아, 도마마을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삼불사가 영 점 팔오, 예, 지금 요, 이 방향으로 가면 삼불사, 제가 하산을 이쪽으로 했고요. 등산은 이쪽 방향으로 했어요. 그런데 이쪽 방향은 웬마-, 원만해요, 등산로가. 근데 이 삼불사 방향은 돌계단으로 굉장히 가파른 구역이 많이 있어요. 예, 참고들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도마마을까지는 이 점 사오. 자, 하산을 해봅니다.
여기까지는 어, 네 시간 소요됐습니다. 등산을 시작할 때는 이런 아름다운 물소리와 폭포들을 많이 못 봤는데 하산길에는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알브이 차들이나 올라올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알브이 차들은. 예. 꿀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차가 이렇게 와요. 여기까지. 여기가 차를 아, 아까 한 대하고 또 이렇게 한두 대는 또 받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네요. 네. 이렇게 임도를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아, 보니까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차를 한 대 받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도 잘하면 서로 양보만 하면 두 대 정도는 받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내려가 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게 도마마을이에요. 저렇게 공사를 하고 있고, 공사하는데 직진으로 가시면 안 되고, 이 마을이 아, 상당히 지금 이 앞쪽에가 주차장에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아, 삼정산 오르고 함양 열다섯 번째 완등을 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삼정산 이제 등산을 모두 마쳤습니다. 총 네 시간 삼십 분 소요됐고요. 도마마을에서 출발해서 어, 문수암, 상무주암, 삼정산 정상까지 갔다가 다시 문수암에서 어, 삼불사로 해서 하산을 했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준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산행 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